그걸 말해. 음성이야, 동영상이야?
제가 그걸 고모님한테 왜 말해야 하죠?
거래하자는 거니?
동영상이었어요. 자세한 내용이 담긴 동영상이요.
내 남편이 어떻게 죽었는지 다 나와 있어? 누구야? 누가 죽였어? 오빠야, 석태일이야. 그 동영상 지금 어디 있어?
지금 저한테 없어요. 그리고 여기까지예요. 다음에 알고 싶은 게 더 있으시면 제가 시키는 심부름 정도는 하셔야 할 거예요.
뭐 해줄까?
일단 돌아가세요. 지시는 제가 해요.
거짓이면 너 내 손에 죽어.
알죠, 고모님 성질. 거짓 안 해요. 돌아가세요.
예, 밤늦게 불러서 미안하구만.
아닙니다. 그런데 요즘 술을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저, 한잔해. 내가 말년이 안 좋다더니 진짜 그렇구만.
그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. 안 좋은 일들 다 지나갈 겁니다.
내가 옛날 얘기 하나 해줄까? 옛날에 말이야, 어떤 멍청한 놈이 한 남자를 죽였어. 그 멍청한 놈이 바로 나야.
회장님.
난 제정신이 아니었지. 그때 날 도와준 사람이 있었어. 우리 회사 고문 변호사가 날 도와줬지. 죽은 남자를 자살로 위장해 준 거야. 그 고문 변호사가 지금 대통령 선거에 나온 석태일이야. 죽은 남자는 내 여동생 지미 남편이었고.
난 석태일을 은인으로 생각했었지. 근데 석태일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. 내가 사람을 죽였다는 것을 약점 잡았어. 뭔가를 잡으려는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야. 난 석태일을 꼼짝 못하게 할 약점을 잡기로 했지. 석태일이 타살을 자살로 위장했다는 내용을 본인 입으로 직접 말하는 동영상을 찍는 데 성공했어. 난 그 동영상을 석태일에게 보여주고 날 협박 못하게 만들었지. 그런데 주다해가 그 동영상을 훔쳐가고부터 문제가 시작됐지. 주다해는 그 동영상을 보고 난 뒤 날 협박해오는 거였어.
그럼 그때 제가 가져다 드린 USB가 그 동영상이었습니까?
하지만 이미 주다해가 그 동영상을 본 이후라는 거야.
주다해는 앞으로도 또 협박을 할 수 있겠군요.
자네가 주다해를 막아주었으면 좋겠어.
회장님, 왜 이런 엄청난 이야기를 저한테 말씀하시는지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.
자넨 복수를 위해서 자네 인생을 통째로 걸은 사람 아니야. 주다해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자네 모든 걸 건 사람이잖아.
회장님,
도경이한테 들었네.
그동안 말씀드리지 못한 거 정말 죄송합니다.
괜찮아. 이해해. 날 도와줄 수 있겠나?
조건이 있습니다.